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1장 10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묵상 본문의 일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전쟁에서 포로가 된 사람 중에 여인을 아내로 삼을 때에 대한 규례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삶과 주변 국가들의 상황에서 포로는 마치 노예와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인권이 무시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포로의 인권을 무시했다고 해서 처벌을 받거나 죄책감을 가지지 않아도 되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도 그들이 전쟁에서 포로로 삼은 자들 중에 여인을 자신의 아내로 삼을 경우에 적국 포로가 된 나라 사람의 여인에 대한 대우가 동족의 여인을 아내로 삼았을 경우와 충분히 다를 수 있는 환경과 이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적국의 포로 여인, 포로 아내를 포로로 대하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비록 포로였지만 아내로 삼는 순간 그 여인은 포로가 아니라 아내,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보면요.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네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결혼이라는 제도에 대한 개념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2장 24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창세기의 이 고백은 아담이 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부, 결혼에 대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19장 5절에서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언급하셨습니다. 그리고 6절 말씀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결혼, 부부에 담긴 중요한 개념은 둘이 한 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둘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혈통, 다른 성격, 다른 출신 성분 등이 있겠지만 결혼을 통해서 한 몸이 된 것이라는 그 의미입니다. 여기에 한 몸에 해당하는 헬라어 원어를 보면요, 사르크미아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역을 하면 하나의 살이라는 의미입니다.
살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이제 출신 성분도 신분도 성격도 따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성격도 부부 안에서는 서로 맞추어서 새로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부부, 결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로를 아내로 삼았다고 해서 그 아내를 함부로 대하거나 차별을 한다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 몸은 차별이 없습니다. 다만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 다름을 서로 존중해야 합니다. 존중한다고 다름을 주장하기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부부라는 이름 아래에서 나의 다름을 때로는 포기하고 배우자에게 맞추는 그러한 경우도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부부라는 이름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가지고 서로 대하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부라는 제도 안에서뿐 아니라 다른 포로를 대할 때, 다른 사람을 대할 때에도 이 원리로 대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뜻이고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이 말씀을 가지고 달라도 너무 다른 죄인인 우리를 이해하시고 용납하시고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배우자, 가족, 친구, 다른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배우자, 가족, 친구, 이웃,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달라도 너무 다른 우리를 용납하시고 용서하시고 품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도 닮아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포용하며 용서하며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